왕관 100개보다 못하는 300개가 있다? 황치? 곧 있으면 황치라며. 왕관 100개짜리보다 못하는 황치가 있다? 북을 좋아해 보십시오. 동지께서 억까를 그만하실 겁니까? 황마야? 어쨌든 황금치마요. 황마는 황금 마우스, 골든 마우스라고 하죠. 그거 아시나? 눈물의 골든 마우스 쇼컷? 근데 모르겠어. 내가 봤는데 그게 될지 모르겠어. 300개 떼면 진짜 얻었겠죠? 곧 있으면 나 얻지. 난 별로 안 남았어요. 황마가 몇 개지? 황금 마녀 개수. 몇 개예요, 여러분들? 황마는 444개? 근데 그렇게 아니다. 아니다. 이거 게임 못할 수도 있지. 이거 게임 많이 한다고 잘한 것도 아닌데. 잠깐만요. 못 보고 있어. 채팅 잠깐만 기다려줘. 나 집중 좀 하고. 여기서 쇼컷 한번 가봐야지. 그러니까 저기서 통 튕겨갖고 간다는 건데 여기 아니죠? 다음 거죠? 아이, <laughs> 아니, 쇼컷 저긴데, 그냥 쇼컷을 못 썼네? 잠깐만, 어디야? 아이고, 그냥 쇼컷이고 뭐고 1등을 해버리면 되는 게 아닐까? 아니, 잠깐만. 아, 괜찮아, 괜찮아. 다음 거 타. 1등. 불동지께서 북에서 중국으로 가신 국정가? 아니에요. 이상한 소리 하지 말아주세요. 예. 여기 다음 거 아니야? 그 쇼컷 안 되는데? 맞아. 저거였어. 방금 그거. 방금 그게 쇼컷이었는데. 안 되는데? 여기서 튀어갖고 막혔나? 그게 아닌데? 그러니까 저기 가야 하잖아. 됐다. 저거 맞긴 한데 느린데? 난 쇼컷 없이 갔는데 1등인데? 저게 쇼컷이구나.
<laughs> 소신발언. 그냥 갔더니 더 빠름. <laughs> 너무 난이도가 어려운 것 같은데. 연습하면 빠를 듯? 힘들 것 같아. 그거 안 돼. 아, 이거 유튜브 각이야. 유튜브 올려야지. 내가 뭐가 됩니까? 그 버그 쓰고 있으면. 이게 영상각이라고요? 야! <laughs> 가서 난 비난의 댓글을 먹기 싫어. 어? 100% 많이 나오지. 어? 뭐야, Q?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이게 맞나? 모르겠다. 이거 맞겠지? 됐어. 이거 하나 지워야 하네. 아, 오케이. 봅시다. 하나, 둘, 셋. 아닌데? 아니, 저 지워, 임마. 저거 옆에 거. 오케이, 나이스. 잘했는데? 아이고. 자, 나머지 해줘. 오케이, 나이스. 하나 남았죠? 잠깐만. 가운데 3개 빼고 그거 쭉 하면 되나? 그 다음에 두 칸에서 하고. 오케이, 나이스. 2등. 우리 잘한다. 있다 그거? <laughs> 그거 몰래 해, 몰래. 밤에. 노잼이라고? 몰래 해, 몰래. 나중에.
하루 종일 걸리네 이 친구들. 그러니까 무한으로 즐기네요. 얼마나 폴가이즈가 좋으면은 20초까지 그냥 나가라 그럴 때까지 그냥 게임을 하네. 동지 제가 다른 방 가서 보냈는데 끝까지 봐줬다고요? 그걸 왜 보지? 돈 내서 그런 거 아니야? 돈? 돈 냈으면 보긴 해야지. 근데 왜 우리 방에선 아닙니다. 응? 단숨에. 아무튼 영어로 단숨에 쳐갖고 처음에 뭔 말인지 몰랐어. 딴딴딴딴딴딴딴딴. 뭐예요? S 뭐였지? 네, 그거요. 잠깐만, 외워, 외워. 오케이, 오케이. 아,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외워, 외워, 외우면 돼. 뭔가 여기 느낌이야. 오, 잠깐만. 오, 여긴가? 아닌데? 여기에서 여긴가? 여기에서 이렇게 간 다음에 이렇게 가. 아, 잠깐만, 아니, 아니, 나 다 놓고 뭐해? 잠깐만. 우리 망했다. 이건 살금살금이랑 다른 게 없다고요? 맞아, 좀 그렇긴 해요. 조금 더 어려워진 살금살금? 그 옆임. 통과다. 보여주나? 아니, 그 판단 맞아? 먼저 들어간 게 낫지 않았을까? 님? 아니, 우리 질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거 트롤인데? 아, 트롤 아니야. 뭐 각자의 방식이 있겠지. 근데 우리 졌어. 아닌가? 안 졌나? 아, 그냥 들어가, 들어가 빨리. 10초 남았다. 안 망했죠? 제가 잘해서 안 망했습니다. 예. 아니, 내가 빨리 들어가서 내가 했다. 잘했다. 4등? 4등이면 킹금 나오지 않을까? 나 재밌던데. 저 알고 있었다고요? 거짓말인 것 같은데? 저 구라 아니야? 유력한 경기장이에요? 한신인가? 한신 3000m로 알고 있어요. 제가 알고. 키카상. 그러니까 그게 뭐 아직 확실치 않아갖고 바뀔 수도 있는데. 1점 차이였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지금 그게 뭐 바뀔 수도 있어갖고. 아, 이거네. 6강링 카조. 자신 있죠 여러분들? 나만 믿으라고. 아, 잠깐만. 아이, 그냥 저쪽으로 가버리네. 야, 이리 와봐. 오케이, 한 명 보냈죠? 다음. 까비. 아니, 죽었네 우리 팀. 아, 이게 아닌데. 저 살았네. 아, 까비. 자, 다음. 너 이리 와봐. 살았네. 오, 아, 잠깐만, 아니.
크? 아니, 그 좀 못할 수도 있지. 다른 애들 좀 죽이려다가 역시 개못하죠. 아닙니다. 잘하면 들어오든가. 동지 단숨에 틀어주고 제가 어떤 뜻인지 노래 해주니까 밴 당했다고요? 깜짝 놀랐다고? <laughs> 그 밴은 안 당했네. 다행이네. 오늘 저녁 뭐 먹었냐고요? 뭐 먹었지? Nice! Good good. 아, 튀김 먹었어요. 밥 반찬이랑 튀김. 캐리? 그것도 할 수 있겠다고요? 그거 맞아? 난 모르겠다. 난 모름. 저랑 관계없는 일입니다. 간짬뽕 맛있겠다. 이미 여기도.